저도 이 책을 쓸 줄 몰랐어요.
요.
<laughs> 에이, 이 정도는 아닌데. <laughs> 에이, 뭘 또 베스트셀러까지 붙여. 김장독에 잘 묻어놓고 잘 익어라라는 어, 생각으로.
네? 아, 이분 개그하다가 어디 가셨는지 했는데 십일월에 책을 내셨습니다. 아, 근데 책 내용이 돈에 관한 겁니다. 조사하면 다나와. 왜 이래 아마추어같이 숱한 유행어가 많으신 분인데 이번에 책의 유행어가 아닌 아주 좋은 명언들을 쏟아내셨더라고요. 보통 연예인 투자하면은 주식 망한 썰, 뭐 사기당한 썰, 어, 이런 것들이 생각나실 텐데 이분은 다릅니다. 투자적, 투자로 경제적 자유를 얻고 또 계신 분인데 개그맨이자 투자자인 우리 황현희 씨 한번 모셔봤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개그맨으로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저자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개그맨 황현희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예, 반갑습니다.
아, 저희 주식초등학교에 밝아졌습니다. 분위기가 좀 뭔가 진솔한 얘기를 더 들을 수 있을 것 같고.
음, 네.
그죠?
이 책을 쓴 이유도 한번 돈에 대해서 솔직하게 한번 우리가 받아들여보고 이해, 이야기를 해보자라는 소재로 접근을 했기 때문에 오늘 제가 가지고 있는 뇌에 있는 모든 것을 다 펼쳐놓고 <laughs> 탈탈 털려서 나가는 시간 한번 만들어봤으면 좋겠네요.
그러게요. 그죠? 일단 책을 이번에 쓰셨잖아요.
네네네.
비겁한 돈.
네네.
일단 책 반응 어떻습니까? 따끈따끈한데 신간인데.
아니 근데 저도 몰랐는데 이제 검색을 하다 보니까 제 책 옆에 딱지가 하나 붙어 있더라고요.
네. 네.
에이 뭐야 하고 봤더니 베스트셀러로 붙어있더라고요.
베스트셀러.
그래서 제가 속으로 저는 그랬어요. 그래서 에이 이 정도는 아닌데. <laughs> 에이 뭘 또 베스트셀러까지 붙여.
<laughs> 네.
출판사에서 전화를 해서 여쭤보니까 어, 꽤 반응이 좋다고.
예. 맞다고. 좋다고. 서점 가보셨어요?
가서 이렇게 좀 제 책을 찾았는데 너무 부끄럽더라고요.
네.
그 상황이 제가 좀 부끄러움이 많아가지고. 근데 어떤 한 분이 제 책을 들고 이렇게 보시고 내려놓으시는 걸 보고 <laughs> 너무 너무 상처를 받아가지고.
예. 네. 아니요. 갔다, 갔다가 다시 와서 사갖고 갑니다. 예, 그럼요.
아 그렇겠죠? 어, 황현희 아니야 라는 눈빛으로 이렇게 이렇게 보시다가 이렇게 쭉 보시다가 어 저분 사겠다 했는데 그냥 이렇게 <laughs> 내려놓으시고 가셔서 어 왜 그냥 가실까?
에, 어, <laughs> 잘못 봤나? 이제 책을 항상 보면 저자 소개부터 이렇게 보잖아요. 근데 전 저자 소개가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네네.
근데 여기 보면은 이제 개그맨으로 활동하다가 스스로 소모되어감을 느꼈고 고민 끝에 경제대학원에 진학해 본격적으로 경제 공부 시작했다.
네.
이게 있어요.
음, 맞습니다. 예.
근데 스스로 소모되어감을 느낄 수는 있는데 왜 그게 이제 하필 경제 공부를 시작을 한 거냐.
음. 음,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계속해서 개그를, 그러니까 제 청춘을 거의 뭐 십 년 넘게 올인을 했었죠.
네. 네네네.
일에 대해서.
예, 예, 예. 그죠.
온전하게 이 일로 평생 먹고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 평생 내가 지금 벌고 있는 이 노동 수익을 계속해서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국 이천십사 년에 퇴출이 됐어요.
네네. 네. 어.
그러니까 잘린 거죠. 예. 그러니까 잘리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이 일이라는 거를 온전히 제가 소유할 수 없는 상황이 됐더라고요.
<laughs> 음, 음,
그래서 고민을 좀 많이 해봤죠. 그러면 나의 다음 스텝은 무엇이 될 것이냐. 나는 다음에 뭘 해야지.
음, 음,
근데 뒤를 돌아보니까 저 말고도 재능을 인정받아서 일 년에 전국에서 웃기다는 열 명의 개그맨을 뽑아놓은 방송국에서 거의 한두 명만 빠지고 다 퇴출이 되는 거예요.
음, 음, 네.
이거 저뿐만의 얘기는 아니고.
그들은 누구보다도 재능을 인정받았었고 그 재능을 인정받아서 대중에게 사랑을 받았었던 분인데, 우리가 알고 있고 기억을 하는 분들은 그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다 나가고 영 점 일 퍼센트만이 그 시장의 소유가 된 거죠.
네. 음. 네.
근데 그분들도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개그라는 것은 이제 유통기한이 한 육 개월 정도로밖에 칠 수 없는 그런 장르다 보니까, 그럼 내가 지금부터 소유할 수 있는 것은 온전히 오롯이 나에게 소유를 선물해 줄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라고 생각했는데, 그리고 나서 그때부터 집에서 안 나오게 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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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의 뭐 은둔형 외톨이처럼 많은 고민을 하다 보니까 결국엔 통장에 있는 나의 시드머니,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지난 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내가 열심히 노동을 해서 통해 벌어온 이 노동 수익, 이 시드머니가 오롯이 나의 것이더라고요.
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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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변을 둘러봤을 때 아무것도 내 게 없어요.
음. 음, 음, 음.
유행어도 사실 누구나 다 쓸 수 있는 거 내 거 아니잖아요.
<laughs> 그죠, 그죠.
그러니까 뭐 제가 어떻게 뭐, 예, 뭘 해도 이게 내 것이 아니고 또 다른 데 취직을 하고 아니면 다른 장르에 방승을 해?
<laughs> 특허를 낼 수도 없고. <clears throat> 음.
예능을 하면 그건 또 어느 기간 지나면 또 퇴출돼야 되고, 유튜버라고 해서 시작을 해도 많이 그 성장한 단계까지 올라가는 것 자체도 힘들고, 음.
음, 음, 음.
만약 그걸 유지를 못한다면 또 퇴출이 돼야 될 건데, 그럼 이것도 내가 노력을 기울인 것만큼 소유가 될 수 없는 분야겠구나라고 생각해서 완전한 내 소유를 한번 만들어보자.
그죠, 그죠. 음. 네. 음.
그게 바로 경제적 자유라는 이 소유의 개념을 완벽하게 인식을 하고 무작정 들어갔죠.
아. 음.
그러니까 지금 당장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모르겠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신 많은 시청자분들, 혹시 뭐 혹여나 뭐 청취자분들도 계실 수 있겠지만, 그분들도 투자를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를 잘 몰라서 갈팡질팡 하고 계신 분들도 사실 많을 거란 말입니다.
음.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저도 그때 당시에는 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서 일단 대학원에 먼저 진학을 해서 원론을 한번 배워보자.
음. 네. 네. 음.
지식을 쌓고 나서 투자를 시작해보자라는 의미로 이제 경제대학원에 들어갔습니다.
음. 결국은 이제 그런 소유에 대해서 이제 깨닫게 되시고 본격적으로 이제 투자를 하시게 되는데 언제부터 이렇게 투자를 이제 하시게 된 거예요? 그 책 내용에 보면은 학교 다니시다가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중간에 나왔다고.
네네. 네, 네, 맞아요. 그 아닌 것 같은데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만 좀 원론을 배우는 것보단 실전적인 투자의 수익을 얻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컸고, 그리고 너무 좋은 거 많이 배웠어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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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교수님한테도 좋은 말씀 많이 듣고, 또 주변에 같이 이제 우리 동기들, 예, 학교에 들어간 동기분들도 좋은 인맥도 많이 쌓고 아, 나왔었죠.
네네네. 음, 음, 음.
이 수익을 내보자. 근데 수익을 내려면 사실 솔직한 마음으로 돈으로 수익을 내야 되니까 시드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등록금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laughs> 아, 거기 들어간 경제대학도 비싸죠?
<laughs> 어, 생각보다 어, 사 년제 사십 대 막 이런 뭐 대표적인 그 또 경제 쪽에도 유명한 또 굉장히 대학교이기 때문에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등록금이 많이 나오는데 그 안에서 그거를 시드로 써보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했었고, 개그로 내가 팔아가지고 벌었던 내 돈을 거기다 하기에는 또 너무 좀 아, 저 많이, 예, 제가 무슨 경제대학원 나왔다고 해서 어디 뭐 교수가 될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휴학을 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어, 어, 어. 타이틀이 필요했던 것도 아니고. 음, 음, 음. 그죠, 그죠.
삼 학기 다니고 이제 휴학을 했죠.
음, 음, 음. 그래도 많이 다니셨네요.
많이 다녔어요. 예, 삼 학기 다니고 휴학을 한 다음에 그때부터 이제 모든 책을 거의 다 이제 읽기 시작했어요.
예.
이 투자에 관련된.
아, 어.
처음 읽었던 책은 뭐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 아빠 가난 아빠를 제일 처음에 접하고 그 대부분의 분들이 많이 그 책을 접하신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아, 예, 예, 예. 오. 예, 예.
돈의 흐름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시작을 해서 집에 보니까 한 백오십여 권 정도의 이 경제 관련된 투자 관련된 책들이 좀 꽂혀 있게 되더라고요.
아, 오, 예. 음,
그래서 모든 유튜버를 다 보기 시작하고 모든 경제 채널을 다 보기 시작하고 하루에 천 개 이상의 기사를 읽어보자라고 시작하게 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이 흐름을 읽어가는 그 시점이 좀 오게 되더라고요.
어, 어. 와.
아, 이렇게 돌아가야겠구나, 이런 판이 돌아가겠구나라고 해서 저는 그 이 년 동안은 투자를 안 했어요.
예, 예. 음,
아예 멀어져 보자라는 생각에 완전 떨어져서 그 판을 보게 됐는데, 아, 이제 이렇게 사이클이 돌아가겠구나라고 했는데 이천십육 년도에 약간 서울의 부동산 시장이 이제 꿈틀꿈틀 될 거라는 예감이 오더라고요.
음. 아, 음, 음,
그럼 지금이 이게 비겁한 지점이 될 수가 있겠구나.
음, 음, 음,
내가 찾아낸 이 상승 사이클의 초입에 들어갈 수 있는 비겁한 지점을 용기 있게 기회주의자로서 잡아보자 라는 생각으로 제가 그동안 모아놨던 이제 시드를 투자를 하게 시작했죠.
음, 음.
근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거는 근데 저는 운도 많이 따랐다고 보거든요.
아,
이거 오롯이 다 맞출 수가 없어요.
음.
이거는 이 신의 영역 아니겠습니까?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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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죠, 그쵸.
그다음 뭐 이천십칠 년에 뭐 탄핵 국면 때문에 뭐 대선도 있었고 막 그런 일말의 상황들이 상승장으로 갈 수 있겠다라는 저의 예측이 다행히 맞았기 때문에 그 상승장이 지금까지도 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어서 저의 첫 투자는 서울에 정확하게 얘기하면 아파트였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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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예. 부동, 아, 부동산으로 일단 시작을 하시고.
예, 부동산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부동산을 시작하고 그리고 나서 또다시 투자판을 떠났죠.
음,
예, 왜냐면 다른 거를 하기엔 또 저의 능력이 너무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예, 거기서 손을 깨끗이 씻고 김장독에 잘 묻어놓고 <laughs> 잘 익어라라는, 어, 생각으로 이렇게 잘 묻어놨던 투자가 이천십육 년도에 첫 번째 서울 아파트였어요.
음, 음. 예?
예, 예.
음. 일단은 이 제목도 비겁한 돈이지만 이게 두 번째 우리 파트 제목도 보면 평범하게 부자가 되는 유일한 길 비겁한 돈입니다 이 있잖아요.
음, 네네.
근데 비겁함이 어찌됐든 이 책에서 많이 등장을 해요. 제목부터 시작을 해서 보면은 아까도 이제 비겁함 얘기를 돈 얘기를 하셨지만 이 사람에 따라서는 이게 선뜻 와닿지가 않거든요.
그쵸. 예. 네네. 그럴 수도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황현희 씨가 생각하는 비겁함이란 무엇인가?
우리는 인정을 해야 되는 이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어떤 인정이냐면 상승장에서만 돈을 벌 수 있는 사람들이다.
네,
우리는 전업 투자자가 아니고 우리는 회사에 다녀야 되고 가정주부들은 육아를 하셔야 되고 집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다 관리를 하셔야 되고, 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음,
저도 방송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하고 노동을 창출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 하루 종일 주식장을 들여다볼 수 없고 하루 종일 임장을 다닐 수 없는 우리의 현실을 인정을 하자라는 게 첫 번째, 첫 스텝이에요.
네네네, 네네네, 음, 네,
그렇다면 우리는 상승장의 초입의 길목을 지키는 투자가 가장 우리한테 맞는, 직장을 다니고 있을 우리, 아, 육아를 하고 있을 우리에게는 상승장 초입만큼 좋은 시장은 없다. 근데 그 상승장 초입에 들어가려면 기회를 엿봐야 된다.
네. 음, 음.
기회도 우리가 사회생활에서 비겁하게 한다거나 기회주의자라고 하면 굉장히 좀 욕먹기 십상이잖아요.
<laughs> 그죠, 그죠.
투자자로 돈을 번 모든 사람들은 기회주의자입니다.
음, 음.
그 기회를 엿보고 그 기회에 정확하게 본인의 시드를 투, 투입한 기회주의자지만 용기 있는 기회주의자인 거죠.
음, 음. 음, 음.
그 점을 우리가 좀 인정을 하자는 거죠. 그 비겁한 돈, 투자에 있어서는 비겁하게 벌었다고 해서 아무도 손가락질하는 사람 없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멀리 제삼자의 입장에서 시장을 바라보면서 그 지점들 정확하게 한번 찾아보자라는 의미로 비겁한 돈이라는 제목을 지었습니다.
음. 음.
예.
아니, 되게 지극히 현실적인 얘기예요.
근데 이런 이야기를 사실 연예인이 하긴 쉽지 않았어요.
아예 않죠.
이 책의 첫 문장이 나는 돈을 좋아한다로 시작을 했었거든요.
아, 어, 원래. <laughs> 예.
예. 그래도 이런 식으로 돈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이야기하는 방송을 업으로 하는 사람은 한 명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게 돼요.
아, 맞죠. 음.
저는 좀 젊은 친구들에게도 솔직하게 이야기해주고 싶거든요.
음.
아프니까 청춘이다 뭐 이런 얘기보다도 이렇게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니라 진짜 앨빈 토플러처럼 대한민국의 학생들은 앞으로 없어질지도 모르는 직업을 위해서 열다섯 시간 공부하고 있다라고 현실적으로 얘기해 주는 게 더 그들에게 이제 와닿는 시대가 왔다라고 봅니다.
음. 아, 맞죠. 음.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솔직하게 이 돈에 대해서 바라보는 시각을 예, 이야기해주고 말해주고 이 방향이 나쁜 방향은 아니다.
음. 음.
이 방향이 우리가 세속적이지만 그래도 현실적인 방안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을 좀 메시지를 좀 전달해 드리고 싶었어요.
음. 음.
예, 예.
음. 아픈 건 아픈 거예요. <laughs> 아프면 청춘이 어디 있습니까?
그럼요.
나이 먹나 청춘이라도 아픈 건 아픈 건데.
병원 가야죠. 예. 예, 약 맞고 침 맞고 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렇죠.
예, 예.
근데 보면은 이제 개콘 없어지고 하면서 우리 그때 당시에 이제 개그맨 분들 그 직장을 좀 잃고 하신 분들 많잖아요. 근데 제가 유튜브 같은 거 보면은 되게 좀 막 어렵게 생각하신 분들 유튜브 하면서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 많이 그렇죠. 예, 예.
아마 우리 황 씨 후배들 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들 많을 건데, 그러면 이렇게 후배들도 아, 좀 배워보고 싶다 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예, 안 그래도 요즘 책이 나오고 그 친구들한테 연락이 많이 오는데, 근데 첫 번째 중요한 것은 일단 그들에게 얘기해 주는 건 그릇을 만들고 와라 라는 이야기를 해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좋은 얘기를 해주는 사람은 우리 그동안 주변에 너무 많았는데 우리가 그 말들을 주워 담을 수 있는 그릇들이 안 돼 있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한번 진짜 책을 한번 읽어보고, 내 책을 읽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많은 책들을 읽어보고 마음가짐을 만들고 나서 같이 이야기는 나눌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음. 음, 음, 음. 읽어보고. 음. 음. 음.
그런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잘 주워 담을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져보고 좀 쉬어라.
음. 음.
지금 당장 조급할 것이다. 왜냐면 우리가, 우리 같은 초보가 투자에 들어가는 첫 단계는 천슬라가 됐어요.
음, 음. 음. 네.
비트코인 팔만, 팔만 달러가 됐어요.
음.
서울시장의 아파트가, 서울의 아파트가 평균 십이억이 됐어요.
네, 맞아요.
이 시장에 우리는 진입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시작하는 투자자가 조급하게 들어가거든요.
그죠, 맞죠, 맞죠.
근데 지금은 거기가 축제가 일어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축제가 일어나는 곳에 가서 우리가 그들이 먹고 간 술값까지 굳이 계산해 줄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해요.
음, 음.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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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아, 좋은 말씀이십니다.
예.
한 발자국 떨어져서 공부를 하고 그래야 진중하게 과연 나에게는 어떤 투자가 맞는 것인가에 대해서 연구를 해보고 투자를 시작해봐라 라고 얘기를 많이 해주는 편입니다.
음, 음, 음. 그죠.
네네.
그 당시에 살아남으셔갖고 지금도 되게 유명한 이제 왕성하게 활동하고 계시는 같은 동족계 선배들은 또 그런 쪽에 얘기를 해줄 수 있겠지만 이런 또 차원에서 얘기해 줄 수 있는 선배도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죠.
네네. 그렇습니다. 저도 사실 잘리기 전까지는 후배들한테 그렇게 얘기했어요.
음,
아, 진짜 지금 생각하면 너무 부끄러운데 개그를 열심히 해.
음, <laughs>
개그를 열심히 하면 돈은 따라오는 거야 라는 얘기를 진짜 많이 했거든요.
음, 음, 그죠.
역대급 개소리죠. <laughs> 저는 진짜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고 봅니다.
<laughs> 맞죠, 맞죠.
이제 진짜 이거 진짜 멋있는 선배인 척 얘기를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사실 그런 상황은 발생하지 않아요.
음, 맞아요.
절대 개그를 열심히 한다고 해도 돈이 따라오지 않습니다.
음, 아, 맞죠.
돈은 돈을 따라가야지 돈이 생깁니다. 예, 돈은 딱 되게 무서운 게 돈은 그렇게 설계되어 있지 않거든요. 돈은 딱 내가 관심을 갖는 그 지점까지만 나에게 허락을 해주더라고요.
음, 음,
허락하고 기회를 주는 정도.
그죠.
그렇다고 온전히 돈을 다 주진 않습니다.
음, 음,
시간의 기회를 주기 때문에 그 시간을 어떻게 잡고 그 기회를 어떻게 잡느냐의 싸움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 대해서 우리 정확하게 좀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다.
음,
그리고 후배들에게도 이제 그렇게 얘기는 절대 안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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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돈을 목적으로 사는 삶을 살아도 나쁘지는 않다.
않다. 음,
예, 너의 만족이 있다면, 너의 시간을 벌 수 있는 행동이라면, 결국 부자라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시간을 얼마나 마음껏 쓸 수 있는 자가 부자인가라는 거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음, 음, 그죠.
오롯이 나에게 시간을 선물할 수 있다면 돈이라는 것은 목적으로 살아도 충분하게 좋은 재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맞죠.
예, 예.